백세관리클럽의 라니마우스입니다. 제가 알디에 왔는데요. 필요한 것도 구입하면서 요즘 제가 만드는 도시락템도 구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플리 네이처 non-GMO 제품 중에 지금 freeze dried Fuji apple하고 strawberry가 나와 있습니다. Strawberry는 6개가 들어서 7불이고요. Fuji apple은 요거 자체가 한 봉지인데 2불 79. 이게 후지가 사과를 그냥 먹어도 달잖아요. 한 134g에 120칼로리에 탄수화물 32g당. 그러니까 34g에 32g이 탄수화물이면 거의 100% 탄수화물이잖아요. 그 중에 설탕이 25g. 사과는 그냥 썰어서 먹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초콜릿 묻혀둔 바나나가 있습니다. 아, 요즘에 이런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가격은 3불 49인데 strawberry 있고 바나나 있죠? 이게 뭡니까? 초콜릿 fountain 컨셉이잖아요. 어디 식당 가면 초콜릿 fountain 내리면서 이렇게 과일 묻혀 먹는 거, 그냥 바나나도 미치는데 <laughs> 어디 볼까요? 4분의 1컵을 먹으면, 그러니까 30g 먹으면 얼마 안 되는 거죠. 몇 입 먹으면 <laughs> 140칼로리에 탄수화물 19g에 설탕 13g. 바나나 자체도 굉장히 단 거 아닌가요? 요거 후기 물어보신 분 계셨죠? 이게 맛이 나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코스트코에 요즘에 세일하는 그 비스코프, 비행기에서 주는 그 시네먼 쿠키 비슷한데 이게 뭐랄까 밀도가 조금 더 없으면서 바삭하면서 덜 달다고 볼 수 있어요. 뭐 쿠키를 안 먹으면 좋겠지만 제가 요걸 가지고 허리케인을 지나면서 한 5개인가 먹었습니다. 가격은 3불 69고요. 제 도시락템은 이 티카 마살라입니다. 치킨 사고 티카 마살라 사서 도시락 싸면 되는데요. 알디에 파는 게 3불 55, 홀푸즈에 사면 가격이 훨씬 더 비싸기 때문에 요즘에 이런 게 가격이 올라갔더라고요. 여기서 좀 쟁여가도록 합니다. 치킨을 구워요. 또 마살라 파우더 있잖아요. 코스트코 비즈니스 센터에서 산 그 마살라 파우더를 뿌려서 치킨을 굽습니다. 그냥 소금 후추에 구워도 돼요. 치킨을 양파 많이 넣고 올리브 오일에 치킨을 구운 다음에 이 소스를 뿌려서, 일반식하는 metabolism 높은 분들은 자스민 밥이라든지 뭐 그냥 일반 밥이든 잡곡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데, 제 걸 도시락으로 싼다 하면 그 팜국수에 섞어줍니다. 먼저 덜어내고 그 팬에 소스를 남겨서 팜 파스타와 볶아주면, 그래서 그 월마트에서 산 임금님표 도시락에 넣어주는 거예요. 그게 왜 임금님표 도시락인지 아시죠? 냉장고에 넣어놓고 데워 먹어라 하면 안 먹는 분들에게 그 임금님표 도시락을 주면 좋은데, 제가 집에 없을 때 저녁에 뭔가 뭐 스파게티라든지 이런 마살라를 3분 돌려 먹어라 하면 좋겠지만, 나가서 햄버거를 사 먹든 뭐 피자를 주문하던 뭐 저는 이제 이해를 합니다. 뭘 냉장고 이렇게 뒤지는 걸 좀 어려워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뭘 돌리고 꺼내고 이런 게 머리에 잘 안 되고 다른 일에 이제 집중을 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도시락을 들고 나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아, 내가 아침에 뭘 만들 때 저녁에 먹어야지 하면 월마트 임금님표 도시락통에 넣어 놓습니다. 판국수가 좋은 게 불지를 않잖아요. 그러니까 살짝 열을 내서 같이 볶아서 그 도시락통에 넣어 놓으면 아침에 놔도 저녁까지 따뜻하면서, 그러니까 저녁 먹을 그런 식단을 미리 도시락 싸놓고 나가면 밖에서 외식하고 들어올 그런 위험성도 줄어듭니다. 코마 소스라는 게 있잖아요. 요건 별로예요. 이 티카 마살라를 좀 매운 고추 같은 것도 넣고 다양하게 변화시켜서 먹을 수 있습니다. 소스요, 물론 칼로리가 높습니다. 그러나 이걸 흥건하게 먹지 말고 소스는 그 판파스타가 볶아질 정도만 넣고 그 판파스타에 소금 후추 간을 살짝 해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너무 흥건하게 먹으면 칼로리 높은 거예요. 이 생쌀로 브라운 바스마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 해주면 맛이 괜찮아요. 바스마티, white, brown을 섞어서 요거 한 봉지에 3불 49고요. 성의가 없으면 <laughs> 그냥 이걸 줍니다. 바쁘면 그냥 이거 돌려서 이거 90초만 돌리면 되거든요. Organic jasmine rice도 있습니다. 4불 29. 요걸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봉지에 들은 거보다 요게 낫겠죠? 저요. 저는 그냥 <laughs> 팜국수 먹을 거고요. 요즘엔 완전 lentil quinoa 그 farro 섞어서 밥을 해서 다 얼려둡니다. 그러면 그것도 도시락템으로 괜찮아요. 든든하게 들어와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Angel hair linguine 중에 이게 별 차이 없거든요. 그냥 linguine 씹는 게 뭔가 더 씹는 느낌이랄까? 소스가 배이게 팬에서 조금 더 데워서 도시락통에 넣어주면 이런 면 파스타요. 끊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 입 맛봐라. 일로 넘어와라. <laughs> 계속 꼬시고 있지만 아니다. <laughs> 계속 저 면을 먹겠다. 이렇게 넘어오게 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도시락을 싼다고 생각해 보세요. 면은 불지만 이건 불지 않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그 허리케인 후 제 안부 걱정해 주신 분들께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백세님들이 제 걱정을 그렇게 해주시고 플로리다 디즈니월드 라니마우스를 연결해서 생각해 주시고 제가 너무너무 정말 감동이에요. 물론 지금 물 넘치고 정전인 지역도 상당히 많고요. 우리 회사는 올랜도 템파가 주요 손님층이기 때문에 일단 우리 손님들 그리고 회사에서 렌트 관리하는 거, 이번 달에 클로징하기로 한 주택들 다행히 전부 무사합니다. 템파의 정전인 곳도 있지만 새로 이사한 분 집도 정전이 아니고 물도 넘치지 않았고 해서 지금 전체적으로 저희는 확인이 끝났고요. 우리 동네로 보면 제가 토요일 아침 오늘 줌바 클래스 갔을 때 그 멤버들이 전원 출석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사는 지역은 좀 비켜갔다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이 플로리다에 허리케인 지나가서 막 피해가 많은 분들도 계신데 제가 괜찮다고 계속 영상을 올리는 것도 조금 그렇지만 지금 제 카톡이 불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괜찮다고 하는데 진짜 괜찮냐? 괜찮습니다. 진짜 괜찮냐? 제가 고령화 노령화 사회에 속해 있어서 그런 점이 <laughs> 있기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 안심을 시켜드려야 돼서 오후에 제가 동네 산책 나간 모습도 붙여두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백세님들 중에 정전됐다고 말씀해 주신 분들도 계신데 플로리다 전기회사들은 미리미리 대비를 해두고 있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빨리 복구되기를 바랍니다. 사무실에 의자 하나를 새로 샀기 때문에 여기 지금 lumbar support 쿠션이 모양별로 있거든요. 이건 cooling memory 가격 10불 괜찮기 때문에 그냥 주문하지 말고 요걸 하나 사갈까 봐요. 그러니까 요런 모양도 있는데 같은 값이면 저 메모리 폼 이 짱짱한 걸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일상회복 차원에서 산책도 나가고 제 도시락템 닭가슴살에 이 판파스타의 티카마살라 소스에 grass-fed ground beef 있으면 또 이게 뭐 quinoa bowl이든 연결이 될 거예요. 자스민 쌀을 하나 샀는데 이 완두콩과 섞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도시락템 마련해서 멘탈도 잡고 일상도 회복하려고 합니다. 백세님들도 환절기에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지금 정전되신 분들은 빨리 복구되시기 바랄게요. 그럼 라니마우스의 다음 긍정생활 루틴에서 만나요.
Look at her. She's just so much
About it.
Pretty cool. Little motors got
Love me better,
Yeah.